자, 안녕하세요. 자, 이제, 어, 잠시 후에, 어, bigbox 그 오월 어른이날, 오월 어린이날 이벤트 당첨자 발표가 있을 예정입니다. 자, 일단 조금 더 기다리셨다가 자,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안녕하세요. 네. 아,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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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조금 더 있다가, 어, 좀 모이면, 네, 모이면 발표하도록 할게요. 네. 지금, 어, 뭐 알람이 뜨셔갖고 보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네. 한, 아, 한 일곱 시까지만 떠들어 볼까요? 아니면은 오십오 분에 발표할까요? 오십오 분에 발표할까요? 자, 보이시나요? 네, 첫 번째 저희가, 아, 오십오 분에 시작할게요. 첫 번째 당첨자, 어, 상품입니다. 네. 아, 짠사님 안녕하세요. 네. 네. 지금 상품 보이시죠? 네. 오십오 분에, 오십오 분에 당첨자 발표를 하겠습니다. 자, 당첨자 발표를 하고 제가 연락을 드릴 거예요. 연락드리고, 어, 상품은, 어, 자, 상품 날짜 한번 볼까요? 음, 어, 한 오월 이십오일 날, 오월 이십오일 날 그쯤에서 발표, 아, 발송해드리는 걸로 할게요. 발송 아니면 방문 수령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이쁘죠? 자, 일단 카울이랑 태경인데, 태경이, 태경이 어떤 거였지? 잠깐만 봅시다. 아, 어른이나 이걸 공지를 안 했구나. 자, 아, 우리 퇴근하신 길인가요? 네. 우리 공정성을 위해서, 예, 방송을 일부러 킨 겁니다. 네. 아, 봅시다. 음, 아, 검빨흰, 아, bigbox 컬러네요. 예, bigbox 컬러로 만든 회경 볼까요? 어, 자, 두 번째 거는 저희 검빨 흰색, 검빨 흰색 배경이고요. 네, 지금 색감이 어, 보이시죠? 흰색 보이시죠? 음, 안녕하세요, 티코님. 오늘은 뭐 방송 길게 할 건 아니고요. 어, 오늘 오월 오일 어른이날, 어린이날 어, 당첨자 어, 발표를 할 예정입니다. 오십오 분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뭐 그냥 간소하게, 예, 뭐 별거 사는 건 없고 그냥 간소하게 진행할 거고요. 당첨자는 근데 되게 적어요. 예, 완전 확률, 확률 최강이에요. 예, 이 확률 중에 제가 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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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핸드폰 떨어뜨렸네. 자, 제, 어, 자, 위에 다들. 자, 발표할 때 우리 타미야 박스에다가 요거 다 넣을 거예요. 자, 이렇게 넣고 보이시죠? 이렇게. 보이시죠? 저도 그러니까 지금 몇 분 안 계시잖아요. 네, 확률이 엄청 높습니다. 지금 뭐 중복으로 하셨던 분들도 계셔가지고 제가 그냥 이 상태에서 손을 넣어서 꺼낼 거예요. 네, 이렇게 넣어서 꺼낼 겁니다. 자, 자, 첫 번째 우리 오십오 분 됐습니다. 우리 첫 번째, 자, 우리 카울 도색한 거, 예, 이게 지금 아마 커팅이 되지 않는 상태로 제가 가지고 있을 거예요. 네, 네, 여기 있네요, 실물. 근데 이게 지금 보호 필름이 있는 상태입니다. 이 커팅해서 이렇게 커팅해서 보내드릴 거고요. 자, 그러면 첫 번째 우리 bigbox 오월 오일 네, 어른이날 자, 이벤트 카울 당첨자 발표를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자, 손에 걸렸어요. 자, 자, 우리 개인 신상 정보가 있기 때문에 번호는 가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카울 첫 번째 당첨자 함선우님입니다. 함선우님. 자, 어, 예, 축하드리고요. 자, 함선우님, 카울. 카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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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울. 네, 카울. 네, 제가 뭐, 축하드리고, 일단 개인정보가 있기 때문에 제가 성함만 보여드렸고요. 자, 이제 두 번째, 두 번째.
자, 두 번째 우리 bigbox 해경, 요거는 작업을 해야 돼요. 지금 이게 빨간색에 가깝습니다. 빨, 빨간색, 빨간색, 흰색, 슈퍼하드. 네. 자, 보이시죠? 자, 휠은 뭐 플라스틱 휠이긴 한데, 자, 두 번째 당첨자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당첨자 발표. 자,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아, 손에 딱 들어왔어요. 손에 딱 들어왔어요. 어, 뭐야. 네. 자, 한번 제가 열어보겠, 오! 조한배님입니다. 조한배님. 아, 오늘 아까 왔다 가셨는데 기대가 많으셨는데. 자, 회경. 자, 우리 당첨됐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오늘 저희가 요번에 오월 오일 어른이날, 어린이들만 이벤트가 많잖아요. 자, 어른들을 위한 이벤트를 빅박스에서 진행했습니다. 자, 상품은 저희 회경과, 예, 회경, 그리고, 예, bigbox 카울, bigbox 컬러들로만 했습니다. 껌빨 흰, 예, 껌빨 흰. bigbox 우리 로고, 로고 컬러죠. 네, 해서, 음, 잠시만요. 자, 저희가 이렇게 패키징 이쁘게 해서, 자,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bigbox 이제 새로운 패키징입니다. 예, 우리 프리미엄 라인에 새로운 패키징을 했는데, 이렇게 해서 저희가 상품을 전달 드리도록 하고요. 어, 다음 이벤트는 언제가 좋을까요? 다음 이벤트. 어, 다음 이벤트 전에 아마 bigbox 랜덤, 랜덤 박스 이벤트가 있을 것 같아요. 랜덤 박스 상품이 먼저 나올 것 같아요. 그게 좀 더 빠르게 진행될 것 같고요. 어, 다음, 다음 어른이날 행사는, 어, 추석 전에 한번 해보죠. 추석 전에. 그러니까 오월이랑 추석 전에랑 크리스마스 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오늘 방송 이렇게 짧게 진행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당첨자분들 축하드립니다. 음. 자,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